오늘 또 새벽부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되는 오늘 새벽 아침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운동 경기를 보다가 보면 특정한 한 팀의 편에 서게 됩니다. 그 운동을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진심으로 응원하게 되죠. 경기가 끝이 나고 나면 그 승패에 따라서 누가 웃고 누가 우는지 결정이 됩니다. 당연히 이긴 팀은 웃고 진 팀은 웁니다. 경기 초반에 이기고 있다고 해서 웃는 것도 아니고 경기 중반에 지고 있다고 해서 우는 것도 아닙니다. 경기가 끝이 나고 승패가 가려진 다음에야 누가 웃고 우는지 결정이 되는 거죠. 선수들만 꼭 웃고 우는 것은 아닙니다. 각 팀의 편에 섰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가 끝이 나고 승패가 가려진 다음에 이긴 팀의 편에 섰던 사람들은 웃고 진 팀의 편에 섰던 사람들은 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누구 편에 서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 편에 서느냐에 따라 마지막 때에 최후의 순간에 누가 웃는지 우는지 결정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처한 상황과 환경은 다 다르지만 또 인생의 up and down은 다르지만 누구 편에 섰느냐에 따라 웃고 우는 것, 특별히 마지막 순간에 최후의 순간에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웃게 되는 거고 세상의 편에 서 있다면 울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하여서 다시 펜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 편지를 쓴 지 불과 몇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첫 번째 편지를 쓰고 난 다음에 그 교회로부터 들려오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좋은 소식에 대해서는 칭찬하고 권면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쁜 소식에 대해서는 다시금 그 문제를 해결하고 가르치고 권면하기 위해서 두 번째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장은 좋은 소식에 해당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떠올릴 때마다, 그로부터 전해들은 소식을 들을 때마다 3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했다, 4절에서는 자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교회로부터 들려오는 소식을 듣고 떠올릴 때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했고 어디를 가든지 그들을 뽐내고 자랑했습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바울이 왜 그렇게 했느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들의 믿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 더욱 자라나고 풍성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믿음이 자라났는가? 어떤 상황 속에서 사랑이 풍성해졌는가입니다. 오늘 말씀 4절에 나오는데요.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니. 어떤 상황 속이라고 그랬나요? 바로 박해와 환난 속에서입니다. 그 당시에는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 만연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도시가 로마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를 떠받들어야 되고 관계를 잘 유지해야지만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에 맞서서 로마 황제가 아닌 오직 예수님만을 주로 고백했을 때에 생겨나는 겪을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페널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대 사회는 종교 사회였습니다. 종교가 사회 기반에 아주 현저하게 깔려 있었습니다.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모든 것들이 종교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종교의 행위의 가장 주된 목적, 핵심은 무엇이었냐면 나 중심이었습니다. 인간 중심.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유리한 방향으로 신에게 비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 내 편이 되어 주신다면 무엇이든 해서든 보답을 하겠습니다. 나에게 원하는 대로만 해주신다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중심이었고 인간 중심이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 생겨나는 수많은 우상들, 또 다양한 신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상 대대로 섬겨오는 우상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또 섬기는 신들이 있었는데 이것들을 단번에 끊고 단번에 제쳐두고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인다고 했을 때 삶에 있어서 전 영역에 있어서 받게 되는 냉대와 고립과 비난, 저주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극도로 싫어하면서 그들이 선동했던 폭동도 있었고 지역 이방인들이 가했던 박해까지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상상하기도 어려운 엄청난 박해와 환난이 있었는데 그 환난 가운데서도 참 놀랍고 대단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러한 환경 속에서 믿음과 사랑이 자라나고 풍성해졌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들의 믿음과 또 사랑이 자라날 수 있는가? 우리는 오늘 바울의 말을 통하여서, 특별히 바울의 위로의 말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바울의 위로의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공의를 통하여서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공의는 성경에서 의, 의로움이라고도 표현이 되는데, 즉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악은 악이고 선은 선입니다. 인생이 평탄할 때는 하나님의 공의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있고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에, 특별히 박해와 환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공의는 더욱 선명하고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환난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는 증거입니다. 5절 말씀에 나오는데 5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평탄할 때에는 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없습니다. 만사가 형통하고 인생이 잘 풀릴 때에는 모두가 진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려움과 문제와 또 위기가 있을 때에는 누가 진짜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말씀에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데요. 그 비유를 보면 가짜는 위기와 또 박해와 환난이 있을 때 넘어지고 쓰러진다, 흔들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진짜는 그 어떠한 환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환난 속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합한 자라고 분명하게 못 박아 주십니다. 두 번째로 환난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냐? 미래와 관련된 겁니다. 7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안식으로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8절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 하나님을 떠난 자들, 복음을 따르지 않는 자들, 그리고 박해를 가했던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형벌로 갚으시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것도 영원한 멸망의 형벌 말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후서뿐만 아니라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심판주로 오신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선명하게 구분 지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영원한 안식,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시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에게는 영원한 형벌을 주겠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여러분, 박해와 환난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 자라나고 풍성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때문이었습니다. 환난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겐 뚜렷한 증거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에 합한 자라는 증거 말입니다. 그리고 이 환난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분명한 확신입니다. 최후의 때에, 마지막 때에 누가 웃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확신 말입니다. 이러한 증거와 확신이 있으니까 어떠한 위기가 있더라도, 문제와 어려움이 있더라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 환난 속에서 견디고 인내함을 통해 믿음과 사랑이 더욱 자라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환난은 있습니다. 먼 옛날처럼 예수님 때문에 돌을 맞고 순교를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흔들리게 하는 환난은 있습니다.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하고 눈물짓게 하는 환난도 있습니다. 걱정, 염려, 불안, 스트레스도 분명히 환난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또 회사와 생업터와 또 우리가 곳곳에서 마주하는 곳에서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환난을 겪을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시나요? 사실 어떠한 환난을 겪을 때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모를 죄책감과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뭔가 잘못해서 이런 일을 겪게 되나? 내가 지난번 죄 때문에 이런 일을 겪게 되는 건가? 하나님께서 나를 저버리신 건가? 이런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불안하고 흔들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짓눌렸던 적도 아마 여러분도 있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전에 한 학생이 저에게 와서 자신의 고민에 대해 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학교 친구들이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놀리고 따돌리고 심하게 장난을 쳐서 힘들다는 겁니다. 처음 한두 번이야 크게 상관하지 않지만 그때를 빌미로 계속해서 더 심하게 장난을 치고 괴롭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학생이 저에게 하는 말이 무엇이었냐면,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걔네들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왜 저에게 이런 일을 겪게 하실까요? 라고 하면서 하소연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분명 우리 모두에게는 크고 작은 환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환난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 그저 죄책감과 불안감 때문에 흔들리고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멀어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도 안 됩니다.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가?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선과 악이 분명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악으로 갚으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선으로 갚으십니다. 꼭 이 사실을 믿고 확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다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 편에 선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야 된다는 것, 평생 동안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일입니다. 어떠한 순간이 있더라도 우리는 평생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섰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있을 때 우리는 환난 속에서 새로운 것을 보게 됩니다. 환난은 단순히 우리를 절망에 빠뜨리고 좌절케 하고 우리를 허덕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환난 그 너머에 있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공의를 믿음을 통해 인내하고 견딜 수 있으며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자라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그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을 때 우리는 최후의 순간에 웃을 수 있습니다. 최후의 순간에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드라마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보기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가끔씩 정말 재밌는 드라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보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드라마를 처음 볼 때는 그 이야기 전개 때문에 기뻤다가 슬펐다가 좋았다가 화났다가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재밌게 보다가 결말에 다가서게 되면 뭔가 초조해집니다. 해피엔딩이 아니면 어떡하지? 해피엔딩이 아닐 것 같은데, 어떤 복선이 있어서 해피엔딩이 아닐 것 같은데, 드라마 작가가 이전에 많은 새드엔딩을 써서 이번에도 새드엔딩이면 어떡하지라는 뭔가 초조한 마음, 불안한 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를 다시 보게 될 때는 전혀 초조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야기 전개 때문에 예전에도 봤지만 그래도 또 보면 재밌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기뻤다가 슬펐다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하지만 결말 때문에 불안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말이 해피엔딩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편에 섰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최후의 순간을 압니다. 하나님 편에 있을 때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영원한 웃음을 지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어떠한 위기가 있더라도, 문제와 어려움이 있더라도, 환난이 있더라도 그것들을 이겨내고 견디고 인내함을 통해 믿음과 사랑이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한 가지를 결단하길 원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 편에 서겠노라고 결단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분명한 하나님의 위로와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한 자라는 증거와 또 최후의 순간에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그 분명한 확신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길 원합니다. 비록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답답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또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힘을 통해 인내하고 견디며 이겨내는 오늘 하루를 맞이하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환난 속에서 자라나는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통해 가장 먼저 우리 자신이 살아나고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이웃과 우리가 처한 상황이 살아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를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지만 삼일교회 다음 세대인 교회 학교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귀하게 자라게 해주시고 우리 귀한 청년들에게 마음껏 일할 수 있는 일터와 돕는 배필과 태중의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결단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자유롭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들으며 나아갑니다.